5학년 2학기 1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초과와 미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활동에서는 숫자를 분류해보고 두 번째 활동에서는 초과와 미만을 수직선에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는 확인 문제와 수학 익힘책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화면 위쪽에 있는 6개의 숫자를 19를 기준으로 분류해 보세요. 자, 각각의 숫자가 이런 식으로 분류될 거예요. 먼저 노란색 직사각형 테두리로 표시된 부분을 보면 22.0, 19.4, 20.9 세 개의 숫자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19보다 큰 수를 19 초과인수라고 합니다. 이상과는 다르게 기준인 19가 포함되지 않아요. 다음 파란색 직사각형 테두리 안에 표시된 부분을 보면 18.5, 18.8 두 개의 숫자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19보다 작은 수를 19 미만인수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도 화면을 멈추고 가운데 140을 기준으로 6개의 숫자를 분류해 보세요. 자, 분류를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똑같이 노란색 직사각형 테두리로 표시된 부분을 보면 140.9, 143.0 두 개의 숫자가 보입니다. 이렇게 140보다 큰 수를 140 초과인수라고 합니다. 다음 파란색 직사각형 테두리로 표시된 부분을 보면 135.8, 139.5, 137.0 세 개의 숫자가 보입니다. 이렇게 140보다 작은 수를 140 미만인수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기준보다 큰 수를 초과인수라고 하고 기준보다 큰 수를 초과인수라고 하고 기준보다 작은 수를 미만인수라고 합니다. 기준보다 작은 수를 미만인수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19 초과인수를 수직선에 나타내 볼게요. 19 초과인수는 19보다 큰 수를 의미합니다. 초과인수를 나타낼 때 우리는 그 기준을 속이 비워진 원으로 표시하기로 약속했어요. 왜냐하면 초과인수는 그 기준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9에 속이 비워진 원 형태로 표시를 해주고 19보다 큰 수는 수직선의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끝없이 나아가는 반직선으로 표현해줍니다.
자, 다음으로는 140 미만인 수를 나타내 볼게요. 140 미만인 수는 140보다 작은 수를 의미합니다. 미만인 수를 나타낼 때도 그 기준을 속이 비워진 원으로 표시하기로 했어요. 먼저 기준인 140에 속이 비워진 원 형태로 표시를 해주고 140보다 작은 수는 수직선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140을 기준으로 왼쪽 방향으로 끝없이 나아가는 반직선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초과와 미만을 수직선에 나타낼 때 주의해야 할 점은 기준이 되는 숫자는 원 안을 비워서 표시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원 안을 비우는 이유는 기준이 되는 숫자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활동으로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멈추고 교과서 13쪽의 3번과 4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3번 문제는 50 초과인 수는 원, 40 미만인 수는 삼각형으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50 초과인 수는 50보다 큰 수이기 때문에 53, 62, 58을 원으로 표시하고요. 40 미만인 수는 40보다 작은 수이니까 28, 19, 39를 삼각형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자, 다음 4번 문제도 함께 풀어볼게요. 자, 52 초과인 수는 52보다 큰 수이기 때문에 기준인 52에 속이 비워진 원으로 표시를 하고 오른쪽으로 끝없이 나아가는 반직선을 표시해 줍니다. 자, 68 미만인 수는 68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기준인 68에 속이 비워진 원으로 표시를 하고 왼쪽으로 끝없이 나아가는 반직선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제 수학 익힘책 8쪽과 9쪽을 풀어보세요.